자, 10월 15일 업데이트 안내입니다. 연출 간소화가 되었습니다. 드디어 간소화가 되었고 카드 선택 연출이 없어졌네요. 와, 버튼 누르면 바로 결과 나오네요. 뭐야? 어? 아니, 멤버십인데 이걸 추가했다고요? 너무 목적이 보이는디? 아니, 이런 건 추가 안 해도 되는데. 이거는 이거 뽑는 거거든요. 뽑기? 아니, 이런 거 말고 뭐야, 보관소 개선이요? 어? 여러분들, 조그레스 한 상태에서도 보관소를 바꿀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 워메몬이 새로 추가됩니다. NPC 조그레스 상태에서도 이건 보관이 된다고 합니다. 좋네요. 이거는 실도 나오고요. 프로모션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이벤트가 없다. 이벤트가 없네요. 아니, 3주 내내 편린 캐는 거 오바라고! 아니, 오바라니까? 아니, 편린을 무슨 한 달 내내 캐! 아니, 이벤트 무슨 점핑 끝이야! 아니, 무슨 <laughs> 8만원. 8만원 쓰고요, 예. 예, 10만 5천원 써가지고, 예. 예, 뭐, 아바타, 예. 네, 아바타 하라는 거겠죠? <laughs> Wow! Fantastic! Wow! 너무 신난다? 야, 너무 신난다. 야. 우와, 야, 이게 나와? 야, 이거 10만 5천원짜리? 야, 너무 신난다. 야, 너무 신나. 와, 이거 지급용도 주고, 야, 놀라워. 아주 놀라워. 너무 꿀잼인데요? 뭐야, 이거? 이거 능력치를 왜 이렇게 많이 올려줘요? 잠시만요, 여러분들. 지금 무제한이에요, 이거 설마? 뭐야, 무제한, X항체 디지바이스를 무제한이라고요? 그러면 최소 아바타까지 얻으려면, 자, 계산해봅시다. 5개만 사도 돼요. 25,000원으로 X항체 디지바이스 무제한? 만약에 무제한이라면 괜찮을 것 같기도? 25,000원에 분광디도 얻으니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7일짜리도 주고. 근데 이걸 하면 뭐해? 이벤트가 없어가지고요. 25,000원 디지바이스 무제한을 하거나 8만원짜리를 하거나. 근데 이제 8만원 하시는 분들은요, 10만 5천원만 쓰시면 아바타도 얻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저는 이거 할 것 같아요. 이제 이거 아니면 이거 화이트 마린 아니면 윈터 케이프 할 것 같아요, 저는. 이것도 주네요. 잠깐만요, 여러분들. 이거 600개면 몇 레벨까지 올릴 수가 있지? 제가 알기로는요, 한 700개 넘어야 될 텐데, 재료가. 이게 바로 로더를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거든요. 이게 600개를 주면 이건 팔 수가 없어요. 주머니 지급용이에요, 이거. 돈을 쓰고 로더를 바로까지 가라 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기간이 없어요, 여러분들. 기간이 없습니다. 이게 뭘까요, 과연? 근데 근데 여러분들 이거 혹시 아시나요, 여러분들? 이거 있잖아요. 이거 사실 15주년 때 공짜로 줬었어요. 작년에는요, 이거 공짜예요. 근데 이걸 돈 주고 한다, 지금? 이걸 돈 주고 한다고요? 이거를? 이거를 돈 주고 한다고? 작년에 공짜였는데? 아니, 인게임에 들어왔는데요. 자, 할매몬한테 오시면요, 여기 있어요. 성장의 길. 이겁니다. 이게 무제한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돈 주고 해야 됩니다. 패키지. 여러분들 이거 25개 얻으려면 10만 5천원 하셔야 되고요. 아, 마린룩, 화이트 마린, 고양이, 그 다음에 뭐 윈터 케이프 이런거. 네, 그거는 옵셔널 랜덤입니다, 여러분들. 아바타. 자, 지금부터 녹화를 시작하고요. 자, 윈터 케이프 멸망전 할게요. 이거 확성기 한번 쓰겠습니다. 갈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가고요. 자, 혹시 구매하셔야 되나요, 이거? 자, 오픈하셨네요, 이미. 마스터 패키지도 다 사셨고요, 이분은. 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죠, 네. 가겠습니다, 코스튬. 이건 뭐예요? 잠깐만요. 교환 티켓에 있는데, 이건 또 뭐예요? 설마 그건가? 그쵸, 가트몬이죠? 패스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날이랑 가트몬, 파닥몬 이런거 패스할게요. 윈터 케이프로 가겠습니다. 자, 이거거든요? 문유리로 가시죠? 아, 이거 가독성 진짜. 아, 진짜 가독성. 아니, 여기다가 그냥 캐릭터 이름을 쓰면 안 되나? 윈터 케이프 말고? 아, 진짜. 아니, 말이 안 돼요. 자, 됐고요. 자, 갑니다, 이제 여러분들. 자, 스킬 데미지만 노릴게요. 제발. 제발, 스킬 데미지. 10만 5천원이에요, 무려. 10만 5천원. 제발. 자, 떴습니다. 떴어요. 떴습니다. 아! <laughs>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일단은 잠시만요. 일단 한번 눌러볼까요? 혹시 이거 파시나요? 아니, 쓰시나요? 잠시만요. 팔 수가 있네요. 파는 게 낫는 것 같은데? 이거 파시는 게 어때요? 그냥? 350T에? 지금 파는 게 제일 비싸요. 일단은. 파실 거면. 지금 시간 갈수록 싸집니다, 이거는. <laughs> 행운이 깃든 곳. 빨리 팝시다, 이거 그냥. 400T 갑시다, 아까 400T.
400T로 할까요, 그러면? 400T에서 12시간으로 그냥? 네, 그럼 여러분들의 의견으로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합니다, 네. 네, 이렇게 할게요. 여기서 이거 선택하시면 사냥할 때 물약을 아낄 수 있거든요. 이거네요, 여러분들. 무제한입니다, 여러분들. 무제한. 6천이나 올려주고요. 무제한입니다, 여러분들. 네, 6천이네요. 이거는 살만하다. 이거는 괜찮네. 이거 사야 돼요. 교환이 안 됩니다. 교환 안 돼요. 지속입니다. 이건 사셔야 돼요. 캐시로 무조건. 이거 사세요, 네, 이거. 이거. 8만원짜리. 사셔야 됩니다. 8만원. 결정체요? 그냥 한 번 누르면 게이지가 쫙 채워집니다. 8만원은요, 이렇게. 괜찮은 것 같은데요? 능력치는? 아, 25,000원도 가능합니다네. 25,000원으로. 다섯 개예요. 25,000원. 25,000원이면 괜찮죠? 네? 악셀 랜덤도 5개. 20만원에 로더랑 아바타까지. 이거 원래 아바타 하나가 30만원이었어요. 근데 로더까지 줘요. 10만원 싸지고. 이게 평상시였으면 괜찮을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건 지금 상황이 이벤트가 없다는 점. 제 상황이 일단 나온 타이밍이 좀 안 좋아요. 구성품은 나쁘지는 않은데 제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이벤트가 없어서. 아, 이 계정은 제로브레이커님의 계정이시고요. 아, 뭐야! 이분 20만원을 쓰셨는데요, 여러분들? 와, 이분 20만원. 자, 어떤 거 할까요? 근데 신나리 윈터는 약간 크기가 작아가지고 약간 티가 많이 안 날 수 있습니다. 하신다면 문유리, 약간 키가 큰 캐릭터들? 이거 하나 교환할게요. 이미나의 윈터요. 진짜요? 이미나 윈터요? 윈터가 제일 이쁩니다. 희귀하고. Yes, new system, yes. Yes, new system.